모든 나라에 내리는 진노의 술잔 렘 25장 15절에서 38절. 하나님께서는 전자자 예레미야에게 진노의 잔을 주셨다. 진노의 잔이란 하나님께서 내리는 심판이다. 그것은 무섭고 고통스러운 것인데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할 때 이런 비유를 사용하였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우리를 심판하시기 위해 큰 벌을 준비하였으나 예수께서 그 고통을 대신 담당하였다. 그때에 예수께서도 이 잔의 고통을 아시고 피하고 싶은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하였다. 마이 16장 39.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잔을 선지자에게 주신 이유는 당신의 뜻을 그리는데 그를 사용하시기 위함이다. 예레미야는 먼저 진노의 잔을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그 왕들과 방백들에게 마시게 했다. 이처럼 진노의 잔이 예루살렘과 유다에 먼저 주어진 것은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심판이 시작되며 택하신 백성이라도 그들이 범죄할 때 형벌을 면할 수 없음을 보여준다. 그러므로 택함을 받은 성도들일지라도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날마다 경건의 훈련을 통하여 하나님과 더 가까운 교제를 이뤄나가야 한다. 진노의 잔을 받은 유다와 예루살렘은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고 저주를 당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어 애굽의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방백들과 모든 백성에게 진노의 잔을 주셨다. 유다의 후원자가 된 애굽은 유다와 동일 한자들도 취급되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의 아스글론과 가사와 이글론과 아스돗에게 진노의 잔을 주셨다. 이들도 역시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지 못했다. 마지막으로 바벨론이 진노의 잔을 받은 자는 세삭왕이다. 여기서 세삭은 바벨론을 가리키는데 마지막으로 바벨론이 진노의 잔을 마신다는 것은 바벨론이 하나님의 도구로 유다와 이방 열국을 징계하는데 사용되기는 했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들도 열방과 마찬가지로 당신의 심판을 면할 수 없는 죄인들이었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여러 나라에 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노의 잔을 마시고 취하고 토하고 엎드려져서 다시 일어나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하게 하셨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칼을 보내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진노는 죄악이 관영한 나라에 반드시 임하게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이다. 하나님의 진노가 거룩한 성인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땅끝까지 이르게 되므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자 하는 자는 이런 진노가 임하기 전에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한다.